안녕하세요, 알쿡입니다. 오늘은 이거 많이 보셨죠? 제 영상에서 젤리 만들 때 많이 활용했던 요 레고 몰드를 이용해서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딱 거대, 거대 레고, 애기 레고들 한번 모양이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의 유리 사탕을 만들다가 생긴 상처 이해해 주세요. 먼저 설탕을 넉넉하게 투입해 줄게요. 설탕을 불 위에 준비해 주고 옆에 식소다도 미리 준비해 주세요. 녹기 시작했을 때 소다 어디 있지 막 찾다 보면은 다 타버리거든요. 눈에 잘 보이는 데다가 스탠바이 시켜 놓길 바랍니다. 약한 불로 천천히 녹여줄게요. 자, 덩어리가 완전 없어진 순간 불을 꺼줄게요. 그리고 식소다 넣어주겠습니다. 이 정도 썩어주세요. 아, 이 황금 비율이었어. 황금 비율. 아, 이 완벽한 칼라 보이시나요? 몰드에 넣습니다. 우와, 야야야야. <laughs> 난리 났다. 과연 구석구석 채워졌을까? 이 너무 뽕실뽕실해서 안 채워졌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붓고 보자. 일단은 요대로 그러면은 굳혀서 굳힌 다음에 떼내는 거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틀에 넣고 충분히 식혀줬어요. 과연 레고 모양이 나왔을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깨지네요. 오, 오, 뭔가 심상치 않은 소리가. 과연, 으, 여기저기 깨지는 소리가. 으아!
실패인가요? 오! 의외로 의외로 이쁘게 나왔어. <laughs> 고대 유물, 유물 발굴단 같네. 과연, 오, 그 뭐죠? 진시황제 <laughs> 진시황제의 진흙병사 시리즈 그거네. 의외로 대충 모양은 나오네요. 오히려 너무 쨍 나온 거보다 더 이쁜 것 같아. 느낌 살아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데? 몰드에서 달고나를 꺼냈는데 생각보다 이게 뒤에 배경이 전 이게 지저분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의외로 더 멋스럽게 나왔어요. 진시황제의 병마용 스타일이라고 저는 칭하고 싶습니다. 마치 어떤 발굴 현장에서 발굴한 느낌이 물씬 나는 레고 달고나 세트 되겠습니다. 여기가 큰 녀석이 진시황이고 요것들은 이제 그때 순장됐던 장수들, 뭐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하나하나 생김새가 좀 틀려요. 요 녀석 좀 매력이 있는데 팔은 좀 뭉툭하게 이렇게 되는데 얼굴은 잠수복 입고 있는 것처럼 재미나게 표현이 됐습니다. 요 녀석을 한번 맛을 볼게요. 머리를 똑! 역시 역시 맛있는 달고나입니다. 진시황제 진시황제 진시황제도 머리를 한번 제가 똑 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앙! 앙!
이빨 부러진다.
어! <laughs> 야, 머리가 너무 커서 녹여 먹어야겠어요. 레고 달고나 만들기 의외로 성공적이었어요. 물론 맛도 있고요. 재미도 있으니까 요 레고 몰드가 혹시나 있으신 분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레고 몰드 어디서 사는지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미국 아마존에서 직구로 구매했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